네, 요즘에 완전 대란이죠. 김치 때문에 뭐 정말 걱정이 많으실 텐데 오늘 윤연숙 선생님의 맛있는 정갈한 김치로 인사 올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쇼호스트 장선미고요.
환영합니다. 정환입니다. 자, 그리고 윤연숙 선생님, 김치 선생님 환영합니다. 어서 오세요.
인사 한 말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김치를 좋아하고 김치를 사랑하고 날마다 김치 담는 윤연숙입니다.
<laughs>
<laughs> 아,
<laughs>
반갑습니다.
요즘 되게 바쁘시다면서요. 배추 가격이 만만치 않아가지고.
네, 만만치 않죠.
예.
네.
아,
근데 오늘 저희가 이 가격, 이 구성, 그리고 이 퀄리티 맞춘다고 정말 애썼거든요.
네. 네.
그럼요.
오늘 보시는 즉시 주문하시는 게 맞고요.
네.
자, 가격 구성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오늘 이만 구천칠백 원의 금액입니다.
네.
자, 요즘에 집에서 김치를 만들려고 해도 배보다 배꼽이 더 크다 그런 얘기를 가장 많이 하는 시기에 포기김치가 이만 구천칠백 원에 사 킬로그램 그러면 진입장벽을 낮추면서 아, 오늘은 새김치를 마음껏 먹겠다 그런 생각이 드실 것 같고요.
음. 네. 네.
구성 이 번은 포기와 총각김치 토탈 사 킬로그램을 이만 구천칠백 원에 가능한 금액이기 때문에 이럴 때 김치 마음껏 새김치로 먹어보자 그런 마음으로 바로 들어오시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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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오늘 가격만 좋다고 하시는 게 아닙니다. 저희 가격만 좋고 김치의 퀄리티가 조금이라도 떨어지면 방송 안 합니다.
네.
이 김치가 어떤 김치냐?
네. 네.
상 받은 김치예요.
선생님 자랑 좀 해주세요.
네.
네.
최우수상 김치 품평이에요.
예,
네.
네.
작년에 저희 그 전국에 있는 김치 회사들이 모두 참여하는 김치 품평회, 어, 전국에 있는 소비자들이 정말 블라인드 테스트로 걸쳐가지고 저희 김치를 최우수상으로
네. 네. 아,
아,
뽑아줬어요.
최우수상.
예.
네.
맛이라든가 품질력, 퀄리티 재료 뭐 하나 빠지면 받을 수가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그렇죠.
이천이십일 년 최우수상 받은 김치를 오늘 알뜰하게 십 퍼센트 할인 받으시면서 가져가실 수 있는데 상 받은 김치의 첫 번째 비결은 뭔지 아세요?
네. 좋습니다.
맛의 비결은 뭔지 아세요? 바로 재료에 있습니다.
제일 중요하죠.
요즘같이 배추 가격도 금값이고 고춧가루 가격도 금값이라고 하는데 자, 전국에서 국내산의 농산물로 다 맞춰드렸죠. 네.
그럼요.
쪽파, 대파, 부추, 무, 갓 다 맞춰드리면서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선생님의 노하우는 또 여기에 있습니다.
네. 맞아요.
아니, 김치라고 하기에는 조금 특이한 재료들이 들어갔는데 선생님, 이게 뭔가요?
그렇죠. 아마 이런 재료 잘 못 보셨을 겁니다.
네.
네.
근데 제가 김치를 한 이십팔 년 동안 연구하면서
음.
오.
어떻게 하면 김치의 맛을 정말 천연 자연, 자연으로 맛있게 만들까.
네.
네.
그래서 콜라비 이러한 것들을 넣어가지고
네.
음.
자연의 풍부한 맛을. 그래서 저희 김치는 생으로 먹었을 때도 맛있고
음. 오.
그럼요.
익어가면서도 그 맛을 그대로 유지하는, 청량감을 유지하는
변하지 않아요.
에?
그대로, 어, 저희 김치는 그런 특성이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좋습니다.
육수도 하나하나 귀하게 제대로 해서 오늘 전해드릴 텐데 두 가지 맛보실 수가 있겠죠. 구성 일 번 선택하시면 배추김치로만 오늘 사 킬로그램, 구성 이 번 선택하시면 배추김치, 포기김치 삼 킬로그램에 오늘 총각김치까지 일 킬로그램에서 무조건 사 킬로그램, 사 킬로그램 맞춰드린데 자, 물량 대란, 수량 선점이 우선입니다.
사 킬로그램. 네.
오늘 저희가 <laughs> 많은 물량을 준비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만 원대로 맛있는 김치, 최우수한 김치를 원하신다면 지금 얼른 가져가시고요.
네. 네.
제가 한번 좀 먼저 보여드릴게요. 아니, 진짜 지금 사 킬로그램.
음.
특히나 이제 많은 분들께서 어, 저 같은 경우에도 십 킬로그램, 십일 킬로그램 물론 좋지만 집에서 많이 밥을 안 먹다 보니까 어, 마지막에는 끝에는 버리는 경우가 진짜 많았거든요.
네네.
매일매일 새김치 좋아하시는 분들 이렇게 정갈하게 받아보시기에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음.
아, 냄새 너무 좋죠?
너무 좋죠?
향도 너무
아,
이중 포장 다
좋고.
아,
해서 에, 제가
자,
이중권 다, 예, 예.
하겠습니다. 네.
빛깔도 딱 보시면 좋은 고춧가루가 써졌다는 게 빛깔, 때깔에서부터가 아마 눈에 보이실 것 같고요.
네. 오.
예, 예.
네.
안쪽에 배추소, 김치소도 아끼지 않고 제대로 넣어드렸네요.
와.
아, 아주 싱싱한
오.
야,
배추죠? 예, 예.
네.
빛깔 대박. 자, 그리고 마지막에 국물 자체가
거기에다가
아, 저희 김치는 육수가, 아, 육수가 너무
선생님 육수 자랑 좀 한번 해주세요. 예.
음.
좋은 재료로 신선하게 만들기 때문에 이
네.
네.
국물이 정말 맛있어요.
음.
아끼지 말고 국물을 꼭 드셔야 됩니다. 저희
그럼요,
음.
김치는.
그럼요.
네. 그리고 얼마나 신선한지, 얼마나 잘 담았는지 소리 한번.
잘 담았는지 한번 보세요. 어.
아, 씨에프의 한 장면 같은데요?
와, 무슨 수박 쪼개지는 소리가 나죠.
<laughs>
그렇죠. 지금 배추만 비싼 게 아닙니다.
음.
음,
양념은 더더 부르는 게 값이거든요.
네.
그렇죠?
안쪽에 보시면 켜켜이 켜켜이 양념을 아끼지 않고 제대로 넣어드렸기 때문에 더 맛있게 익을수록 더 정갈하게 깔끔하게 개운하게 드셔보실 수 있고요.
음.
요걸로 첫 번째 뭐 해볼까요, 선생님?
좋습니다. 겉절이.
겉절이요.
<laughs>
<laughs> 제일 처음에
<laughs> 어, 어.
네.
받아보시면,
김치 받는 날
음.
네.
딱 이 겉절이를 해가지고 식탁에 올리면
음.
음.
한 끼 식사 해결되죠.
그럼요.
어, 통깨 좀
그렇죠.
네.
넣고, 어, 예.
에?
반찬이 많이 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음.
음.
김치는 우리 식탁에서 가장 기본이고 베이스가 되는 거잖아요.
음.
정말 열 반찬 부럽지 않다 그 생각 드실 거예요.
예, 이렇게 해서, 음, 어, 잘라가지고
네.
향 너무 좋아, 쌤.
살짝 해서 이렇게
예.
아.
식탁에 한 끼 식사 해결이
네.
아,
됩니다. 아,
네.
그럼요.
아, 그리고 고객님, 지금 배추 가격도 금 가격이고 고춧가루에 지금 우리 농산물이 부르는 게 다 값이죠.
맞아요.
김치 방송 보시기도 힘드시겠지만 이만 원대로 지금 김치를 구매할 수 있는 찬스는 더더 보시기 힘드실 겁니다.
네. 그럼요.
이렇게 맛있게 드셔보실 수 있는데 제가 한번
네.
예, 한번 드셔보세요.
먹어볼게요.
예.
어우, 네.
아마 이렇게 겉절이 딱 만드시면 온 가족들이 같이 몰려들지 않을까.
음.
왜냐하면 생김치는 먹을 수 있는 시기라는 게 분명히 정해져 있잖아요.
그렇죠. 어, 받는 날. 어, 어, 어.
그럼요.
한 번 더 먹어볼게요.
네.
네.
이 아삭한 식감을 들려드려야 돼요.
예.
저도 한번 놓칠 수 없죠.
그렇죠.
음! 너무 시원하고 너무 개운해요.
어, 저희 김치는
그리고 딱 깔끔해요.
와.
이 절임에 참 신경을 많이 써요.
네.
그래서 위에 줄기부터 이파리까지 염도가 거의 비슷하게 맞춰주고 있어요.
네. 아, 그리고 너무 짜거나 너무 맵거나 간이 세거나 그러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먹기도 딱 좋은 기본 좋은 매콤함과 칼칼함을
음.
예, 예,
가지고 있어서 중부식 김치의 가장 대표적인 거고요.
네. 네.
예, 예,
반찬이 많이 필요한 게 요즘에 일교차가 워낙에 심하고 이제 약간 쌀쌀한 날씨가 이어지다 보니까 입맛 잃었다 그런 얘기를 많이 하시거든요.
음. 네. 네.
예,
진짜 밥도둑이 따로 없더라고요.
그렇죠. 자, 햅쌀도 새로 사셨죠.
네.
그렇다면 김치도 새 김치 사셔야 되죠. 자, 그렇다면 오늘 이만 원대로 아예 김치를 구매할 수 있는 찬스 드릴 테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그쵸.
예, 예,
네.
지금 주문 전화 굉장합니다. 지금 전국적으로 삼백여 분 넘는 분들 들어오고 계시는데
예, 예.
그렇죠.
그냥 여기다가 척하니 얹어서.
새김치
아,
아,
얹으셔가지고.
완전,
저도 새김치 좋아하거든요.
아!
<laughs> 예.
오,
입맛 살려주는데 이만한 게 또 없죠.
햅쌀에다가 새김치에다가
참 먹음직스럽죠?
그럼요.
아유, 아유 정말.
<laughs> 반찬이 많이 필요한 게 아니에요. 개운하게 싱그럽게 음.
음,
입맛 살려주는 느낌으로.
음, 어떻게 짜, 짜지 않고 이렇게 개운하게 맛있을까요?
맛있죠? 어,
그러니까요.
음, 어떡해, 어떡해.
예, 예,
음, 음,
자, 벌써 이제 이십팔 년 동안 김치를 연구하고 만들어 오셨습니다. 이 재료 하나하나만 봐도요, 우리 선생님의 노하우와 신념들이 느껴지는데, 근데
예,
음,
예,
어떤 김치 그래요. 사 먹는 김치들은 처음에는 맛있어요.
네,
예, 예,
근데 김치가 익어가면, 어? 그 맛이 아니네. 그런 경우 많았지만, 김치, 익힌 김치로
예.
음,
아, 한번 드셔보세요.
한번 이제 삼겹살을 같이 드시면 이것도 기가 막히더라고요.
그렇죠. 예,
예.
네.
예.
어, 저희가, 제가 도와드릴까요?
<laughs>
이야.
음, 어우, 자, 지금 주문 전화 엄청납니다.
예, 예. 아, 예,
사 킬로그램이라는 구성 자체도 정말 귀한 구성이고요.
그쵸, 그쵸.
그리고 지금 부르는 게 값인 게 김치인데 지금 이만 원대로 가져갈 수 있는 건 더더욱 귀하다는 거.
어, 예,
맞아요.
예. 자, 오늘 한번 두 세트 쟁여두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야. 고기랑 같이.
예.
빈, 배추 한 포기만 해도 지금 만 원 돈 하잖아요.
그렇죠.
아니, 진짜 이게
예.
예, 예.
밑에 있는 삼겹살보다 이거는 금추 아니에요, 금추?
드셔보세요. 예.
금추.
아, 금의 금추.
예, 예.
가격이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예.
자, 우리, 음.
그래서 김치 받는 날은 이렇게 고기, 온 가족이 모여서, 어, 파티.
주말에 파티.
예, 예.
<laughs> 아, 지금 주문 전화 난리 났습니다.
음! 음! 와! 아삭함.
<laughs> 네.
시원함. 아, 그리고요.
네.
젓가락이 너무 강하거나 그러지가 않아요.
음.
예,
젓가락이 너무 강하면 약간 먹을 때 좀 불편해 그런 분들 계실 수 있는데 굉장히 은은하고 자연스럽네요.
음? 네. 그리고 요거는 뭐예요, 선생님?
음. 와, 음.
비빔국수요. 아, 저희
비빔국수.
음.
예.
김치는 정말 익어가면서도 정말 그 김치 맛을 유지하기 때문에 이렇게 요리를 했을 때도 이, 이 요리의 맛이 참 좋아요.
예. 음.
그렇죠.
어우, 지금 바로 한번 삼겹살과 함께 바로 김치 비빔국수 너무 괜찮죠?
이야. <laughs> 어. 자, 그리고 제가 김치에 한번 호사 flex를 한번 해볼게요.
네.
김치 얹고
예, 거기, 예,
네.
오늘 총각김치도 구성 일 번에서 포기 삼, 총각 일까지 같이 가능하잖아요.
예, 예.
음.
이거를 나 진짜 욕심 부린다.
네.
<laughs> 이걸 제가 먼저 먹어보고.
<laughs> 네. 어. 자, 지금 주문 전화 엄청납니다.
너무 시원해.
그렇죠. 어, 어,
음, 아삭거리면서.
<laughs> 네.
예, 예,
음.
김치 소면 삶아가지고 돌돌돌 말아서 드시면 얼마나 맛있는데요.
예, 어,
아.
어, 고객님, 딱 드셔보시기 너무 좋은 구성이죠.
와, 기가 막히네, 기가 막히네.
사 킬로그램입니다.
네.
어, 다른 음. 곳에서 이렇게 구성해서 보여드리자고 해도 안 하고 말죠. 근데 저희 지금 사 킬로그램 전해드리는데 어, 어떻게 보여드리냐?
네.
최우수상 받은 김치를, 맛있는 김치를, 상 받은 김치를 오늘 사 킬로그램 전해드리는데 포기김치만 해도 오늘 사 킬로그램 이만 구천칠백 원 맞고요.
네. 아, 금액 좋네요.
그리고 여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두 가지 다 맛보실 수 있도록 포기김치 삼 킬로그램, 총각김치 일 킬로그램에서 이만 구천칠백 원입니다. 자, 고객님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수량 많이 없습니다. 이만 원대로 할인 받으시면서 김치를 구매하신다? 얼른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그대는 내 사랑, 당신도 내 사랑. 이 세상에 그 무엇도 제비 안 되지. 원앙이 따로 있나. 우리가 원앙이지. 환상의 해피한 원앙이지. 아, 꿀맛 같은 그대 사랑에
자, 지금 전국적으로 거의 사백 분 가까이 많은 분들 들어오고 계신데 잘하셨습니다. 저희 홈앤쇼핑 칭찬받을 만하죠. 그리고 윤원 선생님께도 감사드릴 만하죠. 요즘 부르는 게 값인 게 바로 김치인데 사 킬로그램 구성을 또 이만 원대, 심지어 저는 솔직히 삼만 원이라 하더라도 지금 비-, 배추 한 포기가 만 원 돈이기 때문에 구매할 것 같은데 할인까지 받으면서 가져가실 수 있는 구성이기 때문에 오늘은 꼭꼭 하시는 게 맞고요.
그쵸?
어, 그렇다고 해서 저희 허투루 만들지 않았습니다. 방송 안 하면 안 했지.
네.
이게 선생님 지금 이천이십일 년 김치 품평에서 최우수상 받은 김치라고요? 상 받은 김치라고요?
그렇죠. 윤연숙 선생님의 정갈한 포기김치,
예.
네.
아, 이십일 년도 품평위에 최우상 받은 이 제품입니다.
음, 음. 어, 자랑 좀 해주세요. 어, 뭐가 이렇게 맛있는 건지.
그쵸. 예. 차이점, 어떤 김치랑 다른 건가요?
차이점. 예.
아, 저희 김치는 정말 재, 재료 하나하나를 선택할 때도 정말 깐깐하게 싱싱하고 신선한 거 쓰고 모든 과정을 저희들이 정말 위생적인 시설에서 이천이십이 년도 저희 초에 어, 공장을 신설해서 새로 지어서 위생적인 최신식 위생시설에서 만들고 있어요.
네.
그래서 위생적이면서 맛있는 김치,
그렇죠.
네.
저희 김치입니다.
네. 그럼요. 저는 진짜 깜짝 놀란 게 요즘에 마트 나가보니까 야, 진짜 다 올라, 다 올랐어.
음.
배추는 물론이고 안에 들어가는 고춧가루, 뭐 부추 이런 것들이 금액이 워낙 많이 오르다 보니까 요즘에는 김포 그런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네. 김장을 포기하셨다고.
<laughs> 그러니까요. 할 엄두가 안 나다 그런 얘기를 좀 많이 하시더라고요.
예.
예.
자, 그래.
저한테도 그런 얘기 참 많이 해요.
오.
소비자
네.
음.
고객님들이 저희 김치를 꾸준히 드시고 나서 이제는 김장 안 하겠다고, 저한테 맡기겠다고
예.
예.
그런 말씀 참 많이 해주십니다.
예.
그리고 어, 저희 김치를 계속 어, 어, 구매하시는 분들은 두 개 이상을 하시더라고요. 어,
오, 지금 이만
오.
그래서, 음.
원대니까 저 같으면 세 세트 할 것 같아요. 예.
<laughs> 그래서 저희 김치 참, 음, 예.
그래서 진짜 많은 분들 여쭤봐 주셨죠. 음.
어, 특히 이제 어머님들이 그 주문하실 때는 딸하고 며느리한테도 다
네.
음.
선전을 해가지고 저희 김치를 꼭 사 먹게 하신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좋네요, 좋네요.
오. 네.
근데 진짜 아니 이렇게 맛있는 비결을 저도 지금 한번 맛을 봤는데 너무 개운하고 너무 시원하고 깔끔하고 맛있더라고요.
다르죠?
비결은 첫 번째 재료에서 온데 백 퍼센트 우리 농산물 맞나요?
백, 맞지요.
네.
아, 백 퍼센트 어, 국내산을 쓰고 있고요. 아, 제가 이제 그 선생님을 했기 때문에 저희 이제 제자들도 보고 있고, 저 또 자라나는 세대에 제가 정, 정말 관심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 김치 만들 때는 백 퍼센트 농산, 국내산 농산물도 쓰거니와 정말 위생적이고 정말 우리가 안전하게 먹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만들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자, 근데 그 좋은 김치를, 아, 김치품평의 최우수상에 빛나는 그 김치를, 자, 오늘은 앱으로 오시면 이만 구천칠백 원대 가능합니다. 자, 우리가 이제 많은 분들이 진입장벽을 낮추면서 구성만큼은 옹골차게 무려 사 킬로그램을 이만 구천칠백 원에 가능하다 보니까 우리 집에 생김치 많이 생각나고 땡기는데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시는 거고요. 구성이원은 포기사, 총각 일 킬로그램, 동일한 금액 이만 구천칠백 원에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기회 때 들어오시고요. 오늘 소식을 듣자 하니까 물량이 굉장히 많이 제한적이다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맞습니다. 오늘 보셨을 때 두 세트, 세 세트 쟁여두셔도 되고요.
예.
한 세트는 우리 집, 한 세트는 자취하는 아들네, 딸내 보내주시기에도 너무나 좋겠습니다.
아, 너무 좋지. 너무 좋죠.
가격이 믿어지세요? 백 퍼센트 우리 농산물인데 저희 이만 원대 찬스 전해드리겠습니다. 수량 계속해서 빠져나가고 있어요. 수량 안에 들어오세요. 전국적으로 사백여 분 넘는 분들 주문하고 계십니다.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다 돌을 던진 사내야, 떠나버릴 사람이라면 사랑한다 말은 왜 했나.
진짜 한국인 밥상은요, 김치 하나만 맛있어도 열반차 필요 없어요.
아, 그럼요, 그럼요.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제가 선생님 김치를 먼저 먹어봤잖아요. 기운이 너무 없어가지고 입맛이 너무 없어서 밥에 반말함, 물에, 물에, 물에 반말함을 먹었는데 김치가 너무 맛있으니까 두 그릇을 먹는 거예요.
네. 밥도둑이죠.
입맛 없다며. 그 말이 너무나도 창피한 거죠.
예.
김치가 너무 개운하고 맛있으니까.
그렇죠. 네.
자, 이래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십니다. 오죽하면 최우수상을 받았을까요?
그럼요. 이게 굉장히 많은 브랜드가 참여를 했다면서요, 선생님.
네, 전국적으로 모든 회사들이 참여하죠.
야, 근데 최우수상이에요?
김치 회사들은. 네. <laughs> 예, 최우수상을 받았고 작년에 받았는데요.
오, 자랑 좀 해주세요. 예. 네.
정말 소비자들이 어, 블라인드 테스트를 거쳐서 했기 때문에 정말 그 인정받을 수 있는 저희 김치예요.
어, 네.
그 김치가 바로 오늘 가지고 온 윤연숙 선생님의 정갈한 포기김치입니다.
그럼요.
아, 근데 진짜 가격 보시고 많은 분들 또 궁금하실 게 뭐냐면 지금 이만 원대잖아요.
좋습니다. 네. 이만 원대.
예. 지금 배추 한 포기 마트에 가면 만 원 돈 합니다. 근데 지금 사 킬로그램에 지금 이만 원대라고 하면 재료가 어, 그럴 수 있는데 지금 백 퍼센트 우리 농산물 맞나요, 선생님?
예, 그렇죠. 맞죠? 저, 어, 이거는
야, 좋다,
네.
가능한 게 제가 직접 공장을 운영하기 때문에 제가 직접
좋다, 좋다. 네.
오.
발로 뜁니다.
네.
아, 정말 현지에도 저희 직원들이 가서 직접 지금 배추를 어, 보고
음. 네.
네.
저 구매하고 정말 저녁 늦게까지 그러한 현상을 지금 빚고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제, 저희들이 직접 하기 때문에 모든 거품도 빼고
그럼요.
네.
네.
고객들한테 이런 제품을 어, 소개시켜드리고 드릴 수가 있어요.
너무 다행이네요.
아우, 네.
그러면 가격과 구성과 제품의 퀄리티를 절대 놓치지 않은 거잖아요.
음. 음.
자, 우리 집에는 무조건 빠지면 안 되는데 오늘 새김치, 생김치로 제대로 한번 쟁여두시기 바라고요.
맞아요. 음? 음.
사실 아까 선생님과 얘기를 나누면서 김치는 종합예술이다 그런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
맞아요.
뭐 하나가 빠져도 이 맛이 나지가 않잖아요.
종합예술이에요. <laughs>
예.
저, 제가 이제 그런 생각을 해 김치를 하면서 정말 모든 재료들이 싱싱하고 재료가 좋아야 돼요.
네.
첫째는. 그 다음에 모든 과정들이 하나하나 과정들이 어느 하나 과정을 소홀히 할 수가 없고 모든
음.
음.
절임에서부터 숙성까지 그 과정들이 정말 잘 이루어져야, 모든 악기들이 잘 이루어져야 좋은 화음을 내듯이 모든
네.
네네.
재료와 모든 과정을 잘 해줘야 맛있는 김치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맞아요.
좋습니다.
저희 김치는 그래서 제가 직접 현장에 들어가서 그런 교육도 그렇고
음.
네.
깜깜이 챙기는 면도 있습니다.
어,
믿고 드실 수 있습니다.
그럼요.
그러니까요. 오늘 정말 기적 같은 가격, 선물 같은 구성 주셔서 선생님 너무너무 감사해요.
음. 좋습니다.
김치 하나 맛있으니까 맨밥에 먹어도 맛있고 물에 밥 말아 먹어도 맛있고 요거 조금 익으면 진짜 조림하시기도 괜찮고 찜하시기도 괜찮고 다양하게 겉절이 하시기도 저희 한국인의 김치 하나만 있으면 열 반찬을 다 할 수 있죠.
아, 너무 좋죠. 네.
아, 오늘은 꼭꼭 가져가세요. 자신 있습니다. 최우수상 받은 김치, 정말 맛있는 김치를 오늘 이만 원대 찬스로 챙겨드리는데 지금 주문 전화 굉장합니다. 아, 사 킬로그램 가져가시는데 이만 원대 맞죠? 거기에다가 홈앤쇼핑은 할인까지 해드립니다.
자, 그럼 이만 구천칠백 원에 무려 사 킬로그램을 진입장벽 낮춰서 가져가시고요. 아, 난 총각김치가 땡기는데 가능해요.
네.
구성이번은 포기 삼 킬로그램, 총각 일 킬로그램.